안녕하세요. 두리안블록체인센터 박재준입니다. 네, 오늘 한 가지 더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뭐 뉴스가 이게 도대체 뭘까? <laughs> 세금을 부과한다는 얘기는 있었는데 800억 원이 지금 빗썸에 부과되는 상황이라고 뉴스가 났어요. 근데 이제 뭐 당연히 뭐 빗썸에서는 법적 대응할 겁니다. 뭐 지분 관계도 있고 아직 좀 복잡한 문제가 남아있긴 하지만 어쨌든 법적 대응은 하겠죠. 왜냐하면 기재부, 기획재정부 입장에 그 발표한 내용에서는 어쨌든 이 세금을 부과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세금을 부과할 수 없다라는 이 발표는 뭐냐면 아직 세금을 매길 근거가 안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세금을 안 내는 게 맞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세금을 내긴 내야 될 텐데 아직 그 근거가 마련. 왜냐하면 지금 특금법 준비하면서 나온 단어가 가상자산입니다. 그러니까 가상자산이라는 거는 그렇게 표현하고 그렇게 규정짓게 되면 세금을 부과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에요. 가상자산이고 그걸로 인해서 소득이 얼만큼 만들어졌는지도 사실 측정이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무슨 얘기냐면 이 기사의 이제 주된 내용은 뭐냐면 외국인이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원천징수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빗썸에서 원천징수를 하지 않았다는 건데 이게 뭐냐면 외국인 대상이에요. 그것도 국내는 아니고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암호화폐를 소득으로 본다. 근데 이게 단점이 이제 지금 문제가 뭐냐면 여기 기사에 보시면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처음에 이 외국인이 만약에 bitcoin을 2천만 원 주고 사가지고 그 당시에 2017년 말에 bitcoin을 사가서 한국 빗썸으로 보냈어요. 그랬는데 몇 개월 놔뒀더니 3,000달러, 4,000달러까지인가 떨어졌었죠. 그러니까 완전히 폭락을 했어요. 그래서 아우 나는 못하겠어. 그래서 그거를 환전했어요. 환전해서 밖으로 뺐어요. 인출을 했어요. 이 사람은 1,700만 원 정도를 손해를 본 겁니다. 그런데 그 코인을 거기서 300만 원에 바꿔서 인출했으니까 그 300만 원에 대한 세금을 매겼다는 겁니다. 자, 이거는 누가 봐도 없는 거죠. 근데 말이 안 되는 거라고 보는데 어쨌든 이 국세청 입장에서는 어떤 거래소든 간에 그걸 가지고 인젝션한 거에 대한 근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2천만 원짜리를 300만 원에 팔았다라는 게 근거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2천만 원이라는 것도 인정할 필요도 없고 그거를 바탕할 수 있는 근거도 없고 지금은 제도가 안 만들어져요. 지금 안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네가 이 거래소에서 원래 없던 돈인데 가상자산이니까 뭐 근거라고 할 수 있는 게 없죠. 근데 거기서 내 통장으로 300만 원이 그냥 들어왔으니까 그건 소득이에요. 그냥. 이게 2천만 원짜리가 300만 원이 됐든 10만 원짜리가 300만 원이 됐든 그냥 300만 원이 불로소득 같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원천세를, 불로소득이라고 하면 안 되죠. 그거에 대한 소득이 생겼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800억 원이라는 세금이 매겨지는 거고, 빗썸은 당연히 법적 대응하겠다고 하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이게 저는 뭐 조세 전문가나 세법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각국의 움직임을 보면 우리나라에서 지금 세금 관련된 이슈도 그래요. 이게 쉽게 법이 만들어지지 못하는 이유가 일단 가상자산이라고 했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가 하나 있고요. 이게 가상자산이니까 이게 실물자산이 아니란 말이에요. 반대로 얘기하자면. 그러니까 이걸 자산이라고 인정도 안 하는데 이걸 어떤 식으로 소득을 매길 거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 가상자산인데 어제는 100원이고 오늘은 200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면 오늘 200원에 세금을 매길 수 있냐는 거죠. 그러니까 올랐으면 세금을 매기는 건 맞겠지만 올라서 제가 아직 이익 실현을 안 했단 말이에요. 팔았다 샀다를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주식처럼 세금을 부과할 거냐? 이것도 문제가 돼요. 그걸 자산으로 인정 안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단은 이 과세 출발은 이 코인이나 관련된 암호화폐라고 우리가 부르는 걸 이렇게 표현하고 들어갈 거냐, 아니면 이걸 어디까지 자산으로 인정하고, 저는 자산이나 통화로 인정하는 건 지금 불가능한 상황이고, 제 자산이라고 디지털 에셋이라고 인정하는 부분이 어디까지일 거냐가 정리가 되기 전에 세금을 매기는 건 사실 쉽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근데 일단은 이렇게 던져지고 법적인 대응을 하면서 뭔가 가닥이 잡히는 이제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그러면 내가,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 지금 뭐 빗썸에 이제 보시면 그동안 거래했던 거를 놓고 얼마의 이익이 났다라고 봅니다. 근데 저는 분명히 번 돈이 얼마 없는데 그 빗썸에 있는 통계에서도 막 뭐 어떤 분은 저한테 나는 손해를 봤는데 빗썸에서 이렇게 보니까 그 통계를 보니까 그분이 13억을 벌었다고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본인은 13억을 번 적이 없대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그냥 코인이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이제 입금된 실적은 없는 상태에서 뭔가를 막 트레이딩하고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과정에서 계산하는 방식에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분이 뭐 저한테 개인적인 거래까지 오픈할 사이는 아니니까 이제 내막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이슈들이 문제는 있어요. 측정하는 방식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렇다고 보면 이제 이 방식에서도 지금 빗썸이나 기타 거래소에서 지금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도 이걸 소급해서 적용할 일은 없는 것 같고요. 또 가상자산이라고 보는 순간 이 세금을 어떻게 매길 거냐도 아직 요원한 얘기입니다. 주식처럼 세금을 매기려면 중간에서 이걸 누군가는 입증을 해야 돼요. 관리 감독을 해야 되고, 코알엑스처럼. 그러니까 그 KRX처럼. 그러니까 아직은 시간이 좀 필요한 안건인 거로 말씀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